여러분들 에그를 일 초 만에 얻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해달선입니다. 오늘은요 무료 아이템 다섯 가지 빰빰빰빰빰 얻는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타이니 에그를 일 초 만에 얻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모바일에 타이니 탱크를 검색합니다. 댓글에도 링크 있고요. 그리고 아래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행이 되면은 이렇게 모바일에서 플레이할 수 없다고 뜨면서 Get the egg 저걸 클릭하면은 배추 획득이 뜹니다. 에그를 정말 간편하게 얻을 수가 있어요. 자, 벤처 에그를 얻어볼 겁니다. 우선 앞에 있는 엔피씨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여러분들. 말이 다 끝나시면은 Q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Q를 누르면 차가 소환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에그를 서른 개 모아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에그 여러분 그냥 이거 똑같은데 계속 생겨나니까요. 에, 쉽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 내꺼, 어, 오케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서른 개를 얻었습니다. 벤처 에그 착용샷입니다. 자, 섬뜩한 에그를 얻어볼 겁니다. 네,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 자, 여기로 텔레포트가 되셨으면 여러분들 이 앞에 보이시는 에그를 따라가 주세요. 기다리시면 여기로 소환이 됩니다. 일단은 자, 이 엔피씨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 키 눌러주시고 스페이스, 스페이스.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Q를 눌러주세요. 자, Q를 누르시면 이렇게 무기 소환이 되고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유령 세 마리와 닭 유령 한 마리 잡아주세요, 여러분들. 화가 유령, 어... 다시 여기로 오신 다음에 자, 자 이번 미션은 여러분들 달걀 열 개를 모아야 합니다. 달걀 열 개는 그냥 간단해요. 네, 이 몬스터를 잡으시면 됩니다. 어, 갑자기 이게 뜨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아, 여기서 팔아야 되나 봐요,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자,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엔 여러분들 자, 펫 상자를 오픈해야 됩니다. 요 오른쪽으로 와주시고요. 샵에 가신 다음에 이 버튼 눌러주시고 어, 아무거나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눌러볼게요. 자, 일단은 과연 어떤 펫이 당첨될지 궁금하진 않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식빵 펫이 여러분들 당첨됐고요. 느낌표가 뜨면 미션이 완료가 된 거네, 보니까. 이 키 눌러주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요정 유령 세 마리와 꽃 유령 한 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요정 유령 세 마리를 잡아오세요. 어, 꽃아 미안해. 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미끄럼틀을 타셔야 합니다. 미끄럼틀 바로 어디서 타냐? 저를 따라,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여기 왼쪽 가시면은 저기 여기 미끄럼틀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서 미끄럼틀을 어 타시면 됩니다. 자, 미션 완료됐고요. 바로 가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 나비 세 마리와 토끼 한 마리를 잡아오세요. 아까 여기 나비가 있었죠? 나비야, 나비야, 안녕. 자, 토끼. 어... 자, 말을 걸어주시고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당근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당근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엄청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로 와주세요.
여러분들 이 앞에 유령이 보이시나요? 자, 이 황금 당근을 여기로 가시면 문이 열립니다. 자, 문이 열렸고 일단은 여러 명이 살 수 있는데, 자, 기다리시면 시작이 되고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에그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보스를 잡아야죠, 대신. 자, 바로 잡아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Q 누르시고요. 가자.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물리쳤습니다. 나이스. 와, 힘들었다. 자, 오른쪽 하단에 배찍 떴고요. 에그야, 널 얻었다. 섬뜩한 에그 착용샷입니다. 자, murder egg를 얻어볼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시작이 되고요. 자, 여러분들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 랜덤의 확률로 네, 사람 머리에 에그가 있는데요. 그 에그를 먹어야 합니다. 자신이 murder, 오, 무서워 무서워. 자신이 murder면 유리한데 일단 murder가 아니네요, 저는. 자, 어, 자, 에그 얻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제 머리에 에그가 있었거든요. 제 머리에 에그가 있으면 에그를 얻네요. 아니, 이런 이런 수상한 에그 착용샷입니다. 자, 마이너리의 잃어버린 에그를 얻어볼 겁니다. 우선 앞에 있는 땅굴로 들어가 주시고 여러분들. 오, 잠깐만, 사람들이 많이 팔았는데? 여러분들 왼쪽에 좌표가 보이시나요? 이 좌표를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이템이 꽉 차면 지상으로 가서 팔아야 합니다. 자, 오케이, 팔아주고요. 오, 됐다 됐다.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에그가 있다는 건데, 오, 찾았다. 자, 에그를 얻었습니다. 아, 잃어버린 에그. 마이너리의 잃어버린 에그 착용샷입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은 무료 아이템 에그헌트 팔 편이 업로드됩니다. 기대해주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내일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